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SUV라고 하면은 어떤 것들이 떠오르실까요? 뭐 벤츠의 GLE 클래스 아니면은 BMW X5 뭐 요 정도가 생각나실 텐데, 영남아, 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떠오를까?
나는 팰리세이드가 그렇게 이쁘더라.
그래요, 그런 것들 정말 좋은 차량이지. 근데 너무 비싸잖아. 오늘 내가 준비한 차는 2천만 원 언저리로 정말 실용적이게 써먹을 수 있는 SUV로다가 하나 가지고 와봤거든.
야, 2천만 원이면 조금 오버 아니야?
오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누구냐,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드는 놈 아니요? 2천만 원 언저리에 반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남심 울리는 디자인까지 있는 대형 SUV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찝차 찾으시는 분들이 요 차를 찾는 거더라고. 어느 정도 인지도도 있을 뿐만 아니라 앞서 말한 벤츠의 GLE 아니면 X5에 버금가는 성능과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실용적인 SUV니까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자. 대한민국 아빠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지프 그랜드 체로키 오버 서밋이라고 하는 최고 등급의 사양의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최고 등급답게 옵션이 정말 많거든요. 2천만 원 언저리에 있는 차량인데 반자율 주행은 물론 에어서스와 통풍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써먹으실 수 있는 아주 요긴한 그런 차량인데요. 영남아, 네가 봤을 때 디자인은 어떻게 생각해?
뭐 그랜드 체로키는 말할 필요가 없지. 근데 흰색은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도 이게 그랜드 체로키가 다 검정색, 뭐 쥐색 이런 거는 정말 많이 봤는데 정말 보기 힘든 색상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대형 SUV인데 모든 것들이 다 흰 색깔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뭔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부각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이요.
야, 근데 체로키가 왜 아빠들의 자동차야?
딱 보면 모르겠냐? 사각사각 하잖아. 뭔가 정말 어디든지 다닐 수 있는, 뭐 밭길, 눈길, 산길, 뭐 논길 어디든 달릴 수 있을 만한 정말로 남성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이겠지만은 옵션이 좋아. 측면부에 무슨 옵션이 있냐면 후측방 감지 센서 있기 때문에 안전성도 좋을 뿐만 아니라 풀타임 사륜구동 기반, 정말 안전하기 때문에 아빠들, 가족을 지키는 아빠잖아. 패밀리카로서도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겠지. 검정색 지프 그랜드 체로키만 보다 보니까 정말로 이쁘고 뭔가 좀 더 세련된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흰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남아, 네가 봐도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지 않나?
차는 너무 예쁜데, 야, 여기 4 곱하기 4가 뭐야?
뭐긴 뭐여, 모르는 척하고 있어. 사륜구동 아니야, 사륜구동. 풀타임 사륜구동, 안전성도 챙겨놓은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도 크롬 몰딩이 책책이 들어가 있어서 세련된 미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녀석이고요. 전동 트렁크 정말로 스무스하게 열립니다. 그리고 영남아, 여기 안쪽에 한번 봐봐.
기가 막히지 않냐?
진짜 너 난 들어가 봐 빨리.
내가? 야, 이러니까 아버지들이 다 좋아하는 거야. 뭐 애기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갈 때나 사모님들이랑 몰래 1박 2일 여행 떠날 때도 정말로 편하게 쓸 수 있는 엄청난 공간성을 갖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아빠들이 가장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차량이네요.
많이 발전은 했는데 그래도 지프 실내는 좀 아닌 것 같아. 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 이 벤츠나 BMW는 어린 분들이 많이 샀잖아. 그래가지고 좀 뭔가 화려하고 세련되게 이제 바뀌긴 했는데, 이 지프는 좀 이제 중년층 우리 사장님들 나이대가 이제 많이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모던하고 깔끔한 그런 느낌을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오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너는 지프라고 하면 어떤 차종들이 먼저 떠오를까?
지프 하면 랭글러 아니야?
랭글러, 그렇지. 랭글러 좋지. 근데 그거는 정말 산악지역 오프로드에만 최적화된 차량이잖아. 이거는 도심에서도 정말로 쓰기 좋게끔 옵션들도 많고, 이 딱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그 랭글러에서 나오는 그 엄청난 소음들과 이런 게 전혀 들리지 않아서 패밀리카, 데일리 카로 쓰기에도 정말로 좋은 것 같아. 옵션도 얼마나 많냐면 일단 위에 보이는 게 썬루프가 파노라마, 게다가 인치수가 겁나 크기 때문에 감성도 정말로 잘 잡아주는 녀석이고, 옵션 앞쪽에 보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 정말로 널찍널찍하고, 이렇게 핸들 열선 물론 여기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것과 함께 풀 오토 에어컨, 밑으로는 전자식 기어봉과 에어서스, 각종 환경에 맞는 주행 모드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 있는 녀석이요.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정말로 좋은 차량이고, 핸들도 우드와 가죽이 공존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정말로 잘 잡아놓은 차량이고요. 오른쪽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그랜드 체로키 오버랜드 서밋 최고 등급의 사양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야, 영남아, 너는 오늘 차 보고 어떤 생각이 들까?
이건 가격만 맞으면 바로 팔리겠다.
<laughs> 그렇지.
그런 생각.
가격은 내가 서두에서 말했지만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도 담고 있는데 2천만 원 언저리라고 했잖아. 정말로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거든. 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반자율주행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고 풀타임 사륜구동의 안전성까지 있는데 2천만 원 언저리입니다. 정말 저렴하지 않나요? 오늘 차량 제원도 한번 보여드리면 2015년식에 97,000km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채 10만 km도 안 탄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무사고 차량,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 또한 아주 똘똘하게 받아볼 수 있는 아주 성능 좋은 녀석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2천만 원 언저리 금액 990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에 희소성 있는 흰 색깔 바디와 채 10만 킬로 타지 않은 무사고의 9만 7천 킬로의 그랜드 체로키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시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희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